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신고충 국신입니다. 제 취미는 교통법규 위반 차량 신고하기고, 저는 그 신고한 영상으로 힐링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제가 지금 회사 일 때문에 대구로 2박 3일 출장 왔다가 잠깐 짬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대구도 부산 못지않게 교통지옥이라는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저녁에 시간 남으면 대구 시내 단속 콘텐츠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오늘도 지금 밤 11시 30분까지 업무 보다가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도 시간이 12시 35분인데 빨리 자고 싶다 씨. 사실 이게 조금 여유 있을 줄 알고 회사 차에다가 이제 제 블랙박스까지 이제 달아놨었거든요. 지방에서 공익제보단 활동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다음에 대구 올 일 있으면은 그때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또 무슨 영상을 가지고 왔냐, 꼭 대구에서 촬영한 영상 아니더라도 컨텐츠가 진짜 무궁무진합니다. 예, 정말 저는 복받은 유튜버라고 생각합니다. 예, 회사 일만 아니면 1일 1영상 가능할 정도인데 컨텐츠 거리가 무한이에요, 정말로. 예, 그렇지만 요 최근 영상들은 이제 조금 자극적이었던 주제가 많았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그 우회전 하는 적 신호위반이라던가 뭐 그런 거는 말 그대로 진짜 자극적이잖아요. 영상 자체가 되게 재밌기도 하고. 그런데 요번에는 조금 쉬어가는 의미로 재미가 조금 덜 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재미가 덜하다는 거는 벌칙 행위에 대한 그 과태료 범칙금이 약한 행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벌칙이 조금 약한 위반 행위를 가지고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부제를 먼저 말씀드리면 사람은 바꿔 쓸 수 있답니다. 네, 제가 이사하고 나서 지하철 역세권에서는 조금 멀어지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는 버스권에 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대중교통 뭐 우리나라 너무 잘 되어 있다, 뭐 개꿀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좀 부끄러워지는 <laughs> 내용이긴 하죠. 솔직히 버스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특히 비 올 때 진짜 버스 지옥. 그래서 아침에 이제 운전하는 거 저는 졸려서 진짜 개극혐인데 출퇴근 거리가 멀어져서 요즘에는 어쩔 수 없이 차를 끌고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출퇴근할 때 자주 보이는 그 차량들이 조금씩 있어요. 예, 오늘 다룰 차량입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실선차로 구간에서 차로 변경을 하고 있죠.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설명을 남기는데, 실선차로 구간은 이제 차로 변경이 불가한 구간이잖아요. 주로 뭐 시야 확보가 잘 되지 않는 터널이라던가 상습 결빙 지역 같은 곳처럼 차로 변경 중 사고 발생 가능성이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선이 끊어지지 않게 실선으로 진로 변경 제한선을 그어놓게 되어 있습니다. 괜히 이게 염려 아깝게 실선으로 쭉 칠해놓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또 요즘 터널 같은 곳은 광량도 충분하고 어둡다는 이유로 차로 변경 금지시켜 놓는 거는 조금 아니긴 한데, 터널 같은 곳은 이제 습기도 많이 차고 그러다 보니까 도로가 미끄럽다는 이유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뭐 어찌 되었든 간에 뭐 지키라고 이게 실선으로 쭉 그어놨으면은 웬만하면은 지키는 게 그게 우리 세금이 올바른 곳에 쓰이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주변에 꼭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이런 것까지 신고를 해야 되냐, 뭐 이런 식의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친구 신고를 진행해 주었고요. 뭐 답변을 보면서 힐링하시면 됩니다. 뭐 아무도 신고 안 하는데 저라도 해야죠. 예, 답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로교통법 제14조 5항 진로 변경 위반 범칙금 3만원에 벌점 10점. 힐링 안 되시죠?
네, 벌써부터 실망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예, 제 영상 계속 봐오셨다면 알고 계실 텐데 뭐 실선 끼어들기나 방향지시등 미점등처럼 이제 과태료 항목이 없는 경우에는 차주에게 위반 사실 확인 요청서가 먼저 발송되고 차주가 경찰서에 출석했을 때 범칙금 발부가 가능한데요. 이걸 악의적으로 출석 안 하고 버팅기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신고 답변 달리고 제보 상태란을 보면 뭐 방향지시등 미점등이나 진로 변경 위반 같은 경우는 대부분 위반 사실 확인 중 상태에서 결과가 멈춰 있습니다. 막 몇 년씩 멈춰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위반 사실 확인서 상에는 불출석 시 소재 수사 간다고 써 있어서 집에 경찰 찾아오는 것 자체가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효과가 있을 것 같지만 소재 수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도 하고 뭐 잡아떼는 경우도 뭐 많기 때문에 자발적인 출석 외에는 처벌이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존나 위반충들이 제 영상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 내용 써먹을 수도 있으니까 주제를 빨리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이 친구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보 상태가 바뀌더라고요. 범칙금 발부, 이게 3만원에 벌점 10점. 그리고 범칙금은 운전자에게 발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벌점이 있든 없든 간에 나중에 그 보험 재계약 시에 뭐 보험료 인상에 대한 사유가 될 수도 있어서 그 3만원 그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말이 너무 길었는데 빨리빨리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랑 이제 출근 경로 뭐 시간대가 겹치다 보니까 종종 만나더라고요. 뭐 2연속으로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고 차로 변경을 하는 모습을 저에게 굳이 보여줍니다. 아니 뭐 아무 피해 준 것도 아닌데 뭐 이걸 신고해서 너한테 무슨 이득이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주 잘못된 생각인 거죠. 방향지시등은 뒷차를 위해서만 뭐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골목길과 같은 곳에서는 내 차를 보고 있는 보행자를 위해 사용하기도 하고 주차장에서 그 동선을 효율적으로 이제 가져가기 위해서 모두가 윈윈하기 위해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는 거는 그야말로 이기적인 겁니다. 이걸 왜 이해 못하는지 저야말로 이해가 잘 되지가 않습니다. 답변을 또 보면은 도로교통법 제38조 제1항 제차 신호조작 불이행으로 범칙금만 3만원짜리 이제 티켓 날라갔고요. 예, 역시 과태료가 없기 때문에 위반 사실 확인 요청서가 위반 차량 차주에게 먼저 발송이 됩니다. 이번에도 출석을 해서 국고 마일리지를 이제 굳이 적립을 해주셨습니다. 이게 그 3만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게 출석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위반충의 시간을 뺏어 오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개꿀입니다. 다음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노깜빡이 영상인데요. 뭐 좋은 차도 아닌데 왜 저렇게 밟으면서 나 화났다 이렇게 운전하는지 잘 모르겠고요. 영상이 조금 짧은데 제 채널은 신고 영상 리뷰하는 채널이다 보니까 영상 클립들이 뭐 위반 장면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에도 출석을 뭐 잘 해주셔가지고 범칙금을 이제 3만원씩 잘 납부해 주셨습니다. 아니, 제가 보기에는 뭐 대학교 때까지 뭐 개근상 빼놓지 않고 생활했을 것 같은 분인데 아주 출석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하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신고를 통해서 적립된 국고의 혜택은 누가 받고 있는 거죠? 바로 여러분이 받고 있는 거죠. 여러분이. 그러니까 늘 저에게 감사하십시오. 네.
근데 제가 이게 범칙금 발부를 위해서 출석한 걸 어떻게 보면 밈화해가지고 조롱하고 뭐 비웃음거리로 만들고 있는데 이게 사실 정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괜히 사실 확인 요청서 무시하고 출석 안 하고 있다가 뭐 어떤 불이익을 뭐 입으셔도 저는 책임 못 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번에는 주말이었는데 저는 그 배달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고 직접 픽업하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뭐 선호라기보다는 아예 저는 픽업만 합니다. 배달 아예 안 시켜 먹는데 뭐 안 시켜 먹는 이유도 말하자면 말할 게 산더미라 다음에 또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때도 여기 맥도날드에서 가족들 먹을 거 그 드라이브스루 픽업해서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요. 자, 여기 잘 보시면은 도로 우측 공간은 갓길이고 불법 주정차된 차량이 있기는 하지만 거기에 포인트를 두지는 마시고요. 직진 금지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저기 앞에 있는 교차로에서 이 직진 금지 차로를 이용해서 직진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우회전 차로는 포켓 차로 형태로 새로 생기는 거고 정면에 안전지대가 있으니 여기에서는 직진을 하지 말라고 직진 금지 표시를 해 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디서 많이 본 차량 그 번호판이 또 지나갑니다. 예, 딱 보는 순간 이게 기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직진금지 차로가 아니더라도 포켓 차로에서는 이제 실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로 변경해서 우회전 차로로 들어왔다가 우회전할 수도 없는 뭐 그냥 그런 갓길인 겁니다. 뭐 갓길 목적으로 잠깐 차 대어놨다가 다시 본도로로 합류할 수는 있었겠지만 여기 SM6처럼 쭉 주행해서 우회전하는 건 불법이라는 소리입니다. 이거 제가 지시 위반 결과 받으려고 신고하고 나서 신고처리 경찰서에다가 전화해서 적극적으로 아주 아주 적극적으로 여기 이거 직진금지 차로에서 직진한 거다, 그렇게 세세하게 설명까지 드려서 결국 지시 위반 결과까지 받아냈습니다. 이거 답변 보시면 명확하게 입증돼요. 다른 뭐 신고자분들도 이 문구 엄청 좋아하시죠. 근데 그래서 이게 지시 위반은 신호 위반이랑 동일한 위반 행위 범주로 들어가서 도로교통법 제5조 신호 및 지시의 위반으로 과태료 7만원짜리 티켓이 발행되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돈 많으신 분들은 굳이 뭐 출석하는 것보다 뭐 과태료로 내는 걸 선호할 수도 있겠네요. 시급 대비 출석하는 시간이 개아깝잖아요. 이렇게 설명이 필요한 위반건 같은 경우는 저처럼 이제 직접 설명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대부분의 경찰관들은 위반자 편이 아니라 신고자 편이거든요. 당연히 이제 위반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마포경찰서에 있는 뭐 경찰관 중 한 분 계시는데 제가 누구라고 이제 콕 찍어서 말씀드리지는 못하지만 아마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도 직접 경찰서에 전화해서 상황 설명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과태료 처리에 적극적으로 뭐 임해주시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요즘도 출근길에 종종 마주치는데 옛말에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제가 고쳐냈습니다. 실선에서 끼어들기도 안 하고 방향지시등도 아주 잘 켜시고 아주 모범 운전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또 이게 제가 이렇게 영상 틀어놓고 예언 영상이 될까봐 조금 겁나는데 뭐 옛말 틀린 거 하나 없다 해가지고 이 차량이 제 채널에 다시 박제되는 일은 없길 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존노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제 영상 보고 힐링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신고하실 때는 늘 뚝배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짜발.